안녕하세요. 행운을 주는 제이스입니다. 오늘 옵션 만기 날이었는데 개인이 수급이 코스피는 거의 올렸고 기관하고 외인은 좀 하방 쪽으로 했죠. 왜냐면 옵션 만기를 보면 이제 외국인은 이제 하방으로 해야지 수익이 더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은 하방 쪽으로 포지션을 잡은 것 같고, 이제 내일이 중요합니다. 내일이 이제 외국인이 옵션 한 거 보면 이제 상방으로 다 이렇게 잡혀 있는데 하루 갔다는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내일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좀 확인 좀 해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코스닥도 오늘 좀 기관이 좀 사서 코스닥도 좀 올라갔습니다. 개인은 코스피 쪽으로다가 배팅을 좀 한 것 같고, 일단은 아직 완전 저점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분할로다가 매수하면 괜찮지 않을까 해서 메이저 수급이 좀 들어오는 종목을 한번 제가 한번 추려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SKC 코롱PI고요. 이거는 추천을 했다가 제가 26,000원대에도 계속 추매하셔도 평단 낮춰도 괜찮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장은 하락했는데 얘는 지금 저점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일본 수출 규제 뭐 그 관련해서도 부각이 좀 돼서 그런 부분도 있고, 일단 매각한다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주가가 좀 잘 지켜주고 있는데, 일단 얘는 제가 말씀드린 게 34,000원 정도부터 이제 시세가 시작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한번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수급을 보시면 기관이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이게 공매도로 다 주가가 좀 많이 떨어진 건데 연기금 계속 들어오고 투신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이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일 동안 계속 샀고, 반면 개인은 요거 빼면 1, 2, 3, 4, 5, 6, 7, 8, 9, 9일 동안 계속 팔고 있죠. 그래서 SKC 코오롱PI는 지금 지금 잘 지켜줬기 때문에 얘는 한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출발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SKC코오롱PI는 목표가 제가 잡아보는 게 4만원 정도니까 일단 그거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SKC코오롱PI가 어떤 기업인지는 공시나 뭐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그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AD테크놀로지인데 이것도 추천을 해서 14%인가요? 단기 7일 만에 14%를 갔던 종목이고, 현재 얘도 저점을 잘 지켜주고 있고, 여기서 16,000 돌파해서 좀 여기까지 좀 갈 줄 알았는데 시장이 하락하다 보니까 가지 못했고, 이것도 보시면 기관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이것도 11일 동안 기관, 투신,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고 개인은 지금 팔고 있죠. 그래서 AD테크놀로지도 이따가 적정주가 분석해 놓은 거 같이 보면서 이제 재무나 이런 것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따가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콜마 B&H입니다. 이제 이 종목도 보시면 지금 얘는 외국인이 좀 계속 사고 있고 기관도 사고 있고 개인은 좀 반면에 좀 팔고 있죠. 연기금도 사고 있고, 지금 시장은 하락했는데 얘네는 지금 밑으로 빠지지가 않고 있어요. 이런 종목이 이젠 시장이 좋아지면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도 괜찮을 것 같고 분할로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목표가는 한 31,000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장이 하락할 때 좀 분할로 나와 좀 접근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괜찮고요. 만약에 26,000원대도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25,000원대까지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더 하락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분할로 접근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젠 덕산하이메탈은 자세하게 분석은 못했는데, 일단 이 위치를 봤을 때는 여기만 지지해주면 이것도 갤럭시 노트 10이 나왔고 그 관련해서 얘도 좀 수혜가 있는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횡보를 하면서 여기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얘도 한번 뭐 한 여기 정도에서 분할로 좀 접근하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 얘는 적정 주가는 분석은 하지는 못 해봤는데 일단 재무 비율로다가 봤을 때 매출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왜냐면 얘네가 이제 시가총액이 1100억인데 1100억 한 100억 정도는 벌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반도체 쪽 관련해서 이제 패키징, 솔더볼 제조 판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엠테크놀로지, 시그네틱스, 그 다음에 삼성 중국, 그 다음에 엠코 중국에서 체결해서 이제 좀 성장이 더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매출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썩 좋진 않고 이젠 좀 증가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일단 보니까 국민연금도 한 8% 정도 지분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 대주주 지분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무엇보다 재무 비율을 봤을 때 재무 쪽에 상세하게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유동비율, 그 다음에 당좌비율, 부채는 없죠. 유보에 빵빵하고 이자 배상률도 문제없고 자기자본율도 또 96%이기 때문에 재무 쪽으로는 상당히 좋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장대 양봉이 나오고 계속 횡보하면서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해야 되고, 이탈을 안 한다고 하면 모아 나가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종목은 이제 필옵틱스. 필옵틱스는 제가 추천을 해서 6,480원, 6,800원 추천을 해서 10,000원은 무조건 간다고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래서 10,000원 돌파하고 좀 빠졌다가 빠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게 제가 추천한 게 1년 전, 거의 한 250일, 260 정도 되니까 정확하게 여기를 터치해주고 좀 저항선이죠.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 위로 쭉 가는 건데, 여기서 이제 물린 분들도 있겠죠. 물렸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밀리는 거죠. 이게 원래 일본수출규제 섀도마스크 그런 걸로 엮이는 그런 기업이 아니고, 얘네가 올해 turnaround 예상 종목이고, 얘네가 장비를 좀 많이 확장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사업하는 부분에 있어서 더 장비를 많이 늘리고 막 그런 부분 때문에 18년도에는 거의 적자였어요. 적자였고 19년도부터 이제 turnaround 예상하는 그런 종목인데, 삼성 디스플레이 쪽에 공급을 거의 주력으로다가 하는 그런 회사고요. 나쁘지도 않고 되게 회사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바닥을 되게 잘 다져줬죠. 바닥을 잘 다져주면서 이제 위로다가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인데, 지수가 하락하다 보니까 같이 좀 빠진 부분도 있고, 이게 좀 많이 올라갔으니까 또 이게 개인이 많이 샀거든요. 개인이 여기서 이제 뉴스 뜨면서 좀 많이 사다 보니까 이제 개인 거를 털어야겠죠. 그러니까 좀 주가를 뺐다가 최근에 투신이 만주를 매수를 했죠. 그렇게 하고 지금 잘 좀 지켜주고 있고, 또 최근에 또 공급 체결해서 291억을 체결했다는 OLED 관련해서 뉴스가 나왔죠. 뉴스가 나오고, 얘네가 지금 19년도만 체결한 게 6건이고 총 555억이 체결됐으니까 매출액 대비 한 55% 정도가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작년에는 적자였거든요. 적자인데 적자 폭도 좀 많이 줄였고, 여기서는 19년도에 278억 적자였죠. 275억 적자였고, 올해가 90억 turnaround 예상이고 좀 더 나올 수도 있고 당기순이익으로 했을 때는. 그리고 3월만 봐도 이제 폭을 줄이고 있죠, 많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다음 주에 실적 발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IR 담당자한테 물어보니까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예상이라고 하니까, 그때 실적 나오면 또 이제 잘 나오면 이제 또 메이저들이 또 사겠죠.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또 7,800원을 이탈을 하면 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좀 정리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기다리신 분은 이게 실적이 나오면서 뺐다가 다시 실적 나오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참 주식은 참 알다가도 좀 모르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거의 지금 얘는 지금 박스권이에요. 박스권. 지금 여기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고, 이제 박스권에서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12,000원 정도까지도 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고, 시장이 지금 좀 악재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영향을 다 받죠. 모든 종목이 거의 다 하락을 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젠 코오롱PI도 좀 잘 저점 지켜주고 있으니까 저는 지금 자리도 매수해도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예, 다 필옵틱스까지 해서 이때도 뭐 매수해도 되냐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는 매수해도 괜찮다고 8,000원대도 말씀을 드렸는데 매수하신 분들은 좀 수익이겠죠. 어쨌든 간에 뭐 주식은 100%는 없어요. 100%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지수가 올라가면 얘네가 조금 괜찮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분할로다가 접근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SKC코오롱PI는 지난번에 너무 말씀드렸듯이 거래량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거래량이 나오고 이제 움직일 거니까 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고 크게 뭐 4만원까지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필옵틱스는 뭐 말씀드렸은 거니까 필옵틱스는 예상 순이익은 한 29년 20년 했을 때 139억 적게 잡아놓은 거니까 한 적정주가는 한 12,000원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냐 콜마 B&H도 보면 시가총액, 그 다음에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늘고 있죠. 순이익도 증가되고 있고, 그 다음에 유동비율, 당좌비율, 부채비율, 유보율, 자기자본비율 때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ROE, 그 다음에 PSR, ROA도 상당히 좋죠. 그래서 지금 콜마 B&H도 메이저들이 사는 이유가 다 그런 이유겠죠. 실적이 뒷받침 안 되면 어려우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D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제가 13,600원에 추천을 해서 현재 주가가 얼마죠? AD 테크놀로지가 15,250원이니까 이건 아직 안 바꿔서 그러는데 대충 한 13%, 12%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최고가는 17%까지 이건 너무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올라갔고, 일단 적정주가는 2만원까지 갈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영업이익, 그 다음에 이제 순이익, 그 다음에 지금 ROA, ROE, 그 다음에 당차 비율, 부채 비율, 유보율, 자기자본율 했을 때 좀 괜찮은 그런 기업이니까 참고하셔서 분할로다가 접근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이 지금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가 547까지만 지켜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이지 않을까. 뭐 더 떨어져봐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일단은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코스피는 1885를 지지만 해주면 그래도 이제 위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떨어져도 뭐 여기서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그래서 이미 단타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뭐 손절가 잡고 뭐 2, 3% 또는 5% 잡고 손절가 잡고 바로 저기 하지만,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장기로다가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종목 상관없이 그냥 다 빠졌습니다, 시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이미 이탈을 했고 손절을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손절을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현금화 하신 분도 있겠지만 장기 투자자분들, 직장인분들은 그냥 예수금 갖고 있다가 지금 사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는 예수금 다 써갖고 이젠 계속 물 탔겠죠. 여기서 저점이다 저점이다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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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예수금 이제 다 이제 바닥이 나서 지금 뭐 쉽게 좋게 말하면 존버죠. 존버를 해서 기다렸다가 이제 수익 나면 이제 팔고 뭐 그렇게 나오시는 그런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거예요. 지금 개인 투자뿐만이 아니라 뭐 증권사, 그 다음에 전문가들 해도 주식 다 손해봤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폭락을 하는데 단타 빠르게 뭐 하면은 그런 종목 외에는 수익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거의 3년 전에 있는 그 주가가 지금 밑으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했다고 해도 이게 제대로 이제 수익 나는 구조가 아니었죠. 그래서 저도 종목은 찍은 거는 기가 막힌데 먹지는 못했지만 다른 분들은 먹었지만, 신성통상 같은 경우도 제가 1,050원에 추천했던 건데 신성통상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신성통상도 물론 뭐 1,050원에 추천했지만 한 여기죠. 여기서 추천해서 거의 100% 넘게 올라갔죠. 신성통상도 100% 올라갔고, 후성도 90% 올라갔고, 후성도 잘 버티네요. 후성 난 밀릴 줄 알았는데 후성도 자 7,400원까지 7,400원 추천을 했으니까 7,400원 지켜주면 얘는 계속 무한홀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얘도 되게 잘 유지가 되네. 그리고 또 파세코 이것도 추천한 77%까지 간 종목인데 얘도 이제 끝났구나 했는데 다시 또 올라갔어요. 참 주식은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래서 100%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이젠 거의 이젠 좀 다음 주 원래 다음 올해 좀 오늘 좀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도 빼고 그 다음 다음 주 하나 수요일쯤에 이제 반등이 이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제 나름대로 했었는데 약간 좀 변수가 좀 있습니다. 일단 내일 외국인이 좀 수급이 들어오면 괜찮은데 외국인이 이탈을 하면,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거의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외국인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 하니까 외국인들 포지션들을 잘 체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 포지션을 잘 보시고 괜찮은 종목들은 저가 매수 어떻게 보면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분할로다가 접근해도 괜찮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 뭐 요 다섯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분할로다가 접근해서 좋은 행운이 있으시면 좋겠고요. 제가 종목 추천해 드린 건 해드리지만 그래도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2000 몇 개 종목 중에서 몇 개 딱 찝어줬다고만 생각을 하세요. 찝어준 거 중에서 거기서 이제 내가 분석을 해서 아, 이 종목 가겠구나, 이 종목은 나랑 좀 맞는 종목이네, 괜찮네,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다 접근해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좋건 나쁘건 간에 이제 수익이 나고 손실을 나는 거는 본인이 손해보고 또 수익 볼 수 있는 거니까 본인이 잘 판단해서 추천주 같은 경우 지금 또 시장이 안 좋다 보면 뭐 증권사부터 해서 뭐 전문가들한테 문자가 엄청나게 옵니다. 뭐 몇 프로 급등주, 뭐 단기간에 뭐 원금 손실 회복 막 그런 거 다 거짓말이니까 대부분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천천히 공부하면서 하락장에 공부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최근에 좀 영상을 좀 많이 올리지를 못했는데, 일단 육아를 좀 애가 좀 이제 누가 100일 지나면 좀 편하다고 했는데 아유 더 힘들어요. 200일 이제 250일 좀 다가오고 있는데 7개월 좀 지났는데 애가 조금 잠을 좀 안 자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애기랑 좀 놀아주는 부분 때문에 그래서 영상을 좀 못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좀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시장 좋을 때 추천주 괜찮은 종목 추천해서 행운을 좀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도록 할 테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